오늘도 반갑습니다. 유열의 분양앨범 유열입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 게 느껴지는데요. 날이 더워지면 언제나 황금빛 햇살이 내리쬐는 해변이 생각납니다. 오늘은 그런 해변이 멋진 아파트 소개인데요. 1302세대의 대단지로 DLENC가 시공하였습니다. 24년 8월 입주를 시작한 사업지로 남은 잔여 세대에 대한 계약을 진행 중입니다. 현장은 부산시 서구 암남동 778번지로 약 2800여 평의 대지의 연면적 규모로 약 6만여 평을 상회하는 규모입니다. 최고 34층 높이로 10개 동을 건설하였는데요. 총 1302세대와 총 1650대의 주차면 수를 설계하였습니다. 이번 공급은 조합원이 선점한 호실을 뺀 나머지 호실에 대한 계약인데요. 59타입 AF, 84타입 AE, 99타입 등 소형부터 대형까지 골고루 준비하였습니다. 현장은 지역의 낙후된 교통 상황을 감안하여 교통개발 호재가 많은데요. 현장에서 자갈치역까지 연결되는 송도선 연장선과 시베이 트램선 개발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지금은 교통이 불편한 편으로 주거 베드타운의 역할이 부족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교통 환경이 나아짐에 따라 주변 산단과 항구 근로자들의 직주 여건은 개선될 예정인데요. 미래 가치가 높은 현장으로 지금보다는 근미래에 그 가치를 발할 단지입니다. 특히 사업지는 워라밸에 최적화된 조건이 강점인데요. 앞으로는 송도 해수욕장이 있으며 뒤편으로는 장군산이 있기에 풍수지리에서 최고로 칭한다는 배산 임수지대에 자리 잡았습니다. 초품아 아파트로 단지와 연접하여 초등학교가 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지는 입지 여건이 강점입니다. 59제곱미터, DF 84제곱미터 D, E 및 99제곱미터는 타워형 설계인데요. 해변을 끼고 있는 특수성을 감안하여 조망권에 특화된 이면 view를 가진 구조입니다. 중앙 부위의 공간이 넓어 다채로운 활용이 가능하며 청년층의 선호도가 높은 설계인데요. 반면 나머지 4베이 판상형은 앞뒤로 통하는 통창으로 통풍 효과가 높고 반듯한 구조로 전반적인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11자형 주방으로 깔끔한 엔지니어드 스톤이 적용된 아일랜드 식탁이 제공되는데요. 매끄러운 질감으로 동일한 소재 아트 월도 제공되기에 한층 품격 있고 아늑한 공간을 연출합니다. 특히 바다의 시원한 풍경이 압권이며 거대한 바다 view 조망으로 집안에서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데요. 조망권의 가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높은 가치를 지니며 다른 단지에 비해 더 높은 시세를 유지하게 됩니다. 단지는 리조트급 특화 조경이 적용된 점이 강점인데요. 부산시에서 주최하는 아름다운 조경 대상에서 우수상을 차지한 뛰어난 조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시공 3안의 C2 하우스는 입소문이 자자한 시스템인데요. 미세먼지 저감 효과와 맑은 공기를 제공하는 데 전력을 다하였습니다. 커뮤니티에는 어린이집과 골프, 피트니스, 사우나 등 수영장 빼고는 모든 시설이 들어서 있는데요. 드포엠파크와 그린 광장, 단지 내 산책로가 아름답습니다. 특히 59제곱미터는 지방 미분양 특례를 받으며 모든 호실은 별도의 할인도 적용되는데요. 층수와 동수에 따라 차등이 있으며 약 10%에서 17%의 실거래가 할인이 가능합니다.